좋아. 무슨 덱인가 자네.
펭귄.
펭귄.
펭귄 특공대.
드디어 마주에서 펭귄 특공대를 보게 되었구만.
그렇다네.
나는 장착 덱이라네.
만드는데 존나 버석은 많이 되지만 <laughs> 뛰어난 덱은 아니지.
좋아, 난 그럼 벤케이 장착 덱으로 한번 승부를 해보겠네.
좋아, 들어와라.
좋아, 덤벼라. 아직 완성은 아니지만 솔직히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벤케이에서 몇 개는 내가 그냥 귀찮아서 바꿔버렸다. 저건 귀찮기보다는 안 보여서.
제발.
젠장.
난 후공덱인데? <laughs>
에이다. 어이씨, 나도 후공덱인데.
어차피 너 몬스터 안 잡히면 아무것도 못하잖아.
맞아. 정답이다.
씨, 몬스터 하나밖에 없잖아 너.
그렇다.
세상에 패가 슈퍼 정비를 할 수 있는 패잖아.
아, 일단 나도 되는 데까지 한번 해봐야겠구만.
겨우 이딴 카드로 나의 집을 능멸할 생각이라니.
역시 남자라면 그냥 크게 한 방 가야지.
어차피 네 라이프 8000이어서 졌어. 내 패면. 네 패에 우라라가 있지 않는 이상 내가 이겼다. 끝났군 게임.
아씨 깜짝이야.
또로. 그래서 로얄 펭귄즈 가든을 발동. 새로 바꿀 건 펭귄 스키퍼. 대장님!
어,
로얄 펭귄즈 가든의 효과를 발동. 대황제 펭귄을 보여주겠다. 그리고 부정 펭귄을 패에서 버리는 것으로 레벨 하나 낮추겠다. 대황제 펭귄을 일반 소환. 대황제 펭귄의 효과를 발동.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펭귄 부서에 두 장까지 특수 소환한다. 이어서 부정 펭귄의 효과로 펭귄의 효과가 발동되었을 때 이 카드는 특수 소환된다. 묘지에서. 내가 소환할 카드는 극빙수 폴라 펭귄과 스키퍼. 잠깐만. 아, 맞구나. 큰일 날 뻔했네. 극빙수 폴라 펭귄의 효과를 발동. 너 패로 돌아가. 잘가. 제외. <laughs> 담당 일진. 이어서 폴라 펭귄과 부정 펭귄으로 싱크로 소환.
세상에.
나와라 펭귄 특공대.
세상에. 저거 소환신도 있는 거였어?
펭귄 특공대 효과 발동. 어?
저거 소환신도 있네.
어떤? 사실 있음.
세상에.
펭귄 특공대 효과 발동. 소형 펭귄을 뒷면 수표로 특수소환하겠다. 그리고 뒷면 수표로 몬스터가 소환에 성공했으므로 스키퍼는 특수소환된다. 스키퍼가 두 마리. 레벨 변화는 안 시키고 스키퍼의 효과를 발동.
세,
소형 펭귄 프라이빗을 뒤집겠다. 이 둘로 링크 소재로 사용. 나와라 레미. 이어서 프라이빗의 효과로 대황제 펭귄을 특수소환.
레미요?
이어서 레미의 효과로 레미에게 흥미를 보인 펭귄들이 모여들어온다.
레미가 누구였지?
그거 그 줄리언 대항 로봇 똑같이 생긴 로봇.
아, 맞아, 걔구나.
나와라 급비수 폴라 펭귄. 이어서 대황제 펭귄이 부활한다.
아이씨,
대황제 펭귄의 효과를 발동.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부정 펭귄과 스키퍼를 다시 소환. 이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좋아, 이렇게 한다. 스키퍼와 극비수 폴라 펭귄으로 링크 소재로 사용. 한스가 뽀뽀했던 여자를 소환. 이어서 한스가 뽀뽀했던 여자와 레이비는 링크 소재로 사용.
좋은 애랑 있네.
나와라 신진장군.
신진장군.
신진장군 효과 발동.
네.
공격력 up. 이제 죽을 차례다. 신진장군 어택.
아이고야.
대장님 마무리하십시오.
아,
생각외로 세지 펭귄인데
이런 젠장. 우러나가 없었어.